200만 원을 벌고 300만 원 정도를 계속 꾸준히 그런 고정적인 수입을 받는 게 뭐라고 해야 되죠? <laughs> 제가 이거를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 출근이 막 기다려진다 뭐 이런 건 아닌데요. 이런 건 아닌데 예전에는 출근을 아, 또 해야 되네, 퇴근은 언제 해야 되지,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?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많이 바뀌었죠. 네. 아침에 제가 6시, 6시 반에 일어날 줄은 몰랐고요. 이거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 것 같은데, 뭔가 더 행복해질 것 같은데, 이런 생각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성취감? 뭔가 안정적인 직업을 원한다라고 했었을 때 나중에 지금 혼자일 때는 안정적인 직업이 뭐 사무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직장일 수도 있고 한데, 배우자가 생기고 아기가 생기고 했었을 때 200만 원을 벌고 300만 원 정도를 계속 꾸준히 그런 고정적인 수입을 받는 게 과연 안정적인 직업일지라는 생각을 저는 의문점이 들고 있고요. 자기는 뭐 되게 높은 데 가야 된다, 좋은 데 가야 된다, 대학은 나와야 된다. 근데 뭐 이해는 가요. 이해는 가는데 뭐라고 해야 되죠? <laughs> 제가 이거를. 본인이 본인의 한계를 정해 놓은 거잖아요. 뭐 투잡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알바를 하나 더 할 수 있는 거고, 아니 새벽에 정말 신문 배달을 우유 배달을 할 수도 있는 거고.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네, 한심한 거죠. 네. 도전의 가장 큰 적은 경험하지 않는 자들의 조언이다. 주변 사람들이 대부분 다 안 될 거다, 넌 하기 쉽지 않을 거다 하면은 쉽게 그만둘 거다 라는 내용들이 많았었는데, 막상 해보니까 제가 도전하지도 않는 사람들의 조언을 굳이 제가 들을 필요는 없더라고요.